자, 이게 뭐냐면 어, 그 무게 일 인추 여섯 개 있고 이 인추 세 개 있는데, 근데 어쨌든 비어있는 주머니 한 개 있고 주사위 한 개를 이용해서 다음 시행을 할 거고, 주사위를 한 번 던져 나온 수가 이 이하이면 이 이하니까 확률은 삼분의 일로서 무게 일 인추, 그 다음에 삼분의 이로서 무게 이 인추를 집어넣을 거야. 삼분의 일로서 무게 일 인추가 들어갑니다. 삼분의 이로서 무게 이 인추가 들어갑니다. 이건데 어... 세 번만, 그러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육보다 크거나 같으면 끝, 그지? 그럼 세 번 만에 육보다 크거나 같아졌다는 뜻은 그냥 바로 세, 이, 무게 이짜리 추가 세 번 들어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는 삼분의 이의 세제곱, 맞지?
네.
응. 그다음 얘는 네 번 만에 육 이상이 됐대. 그러니까 세 번째 시행까지 넣은 수의 총무게가 사이고 네 번째 이가 들어가는 거 됐지? 세 번째까지 총무게가 사려면 일, 일, 이가 들어간 거야. 맞지?
음.
그러면은 세 번 중 두 번 일이 들어갔어요. 삼분의 일이 두 번, 이가 들어갔어요. 삼분의 이가 한 번 됐지? 그리고 마지막에 이가 들어갔어요. 삼분의 이. 요게 요 다음. 얘는 지금 요 말이 앞에 있는 거고 요 말이 뒤에 있는 거야. 알았지?
네.
음, 그래서 네 번째 시행까지 넣은 추, 추의 총무게가 오. 네 번째 시행까지 넣은 수의 총무게가 오입니다. 그럼 전부 다 일만 들어갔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삼분의 일만 들어가니까 삼분의 일이 됐지? 다섯 번 들어갔다는 소리야. 됐지?
네.
아, 잠깐만. 네 번째 시행까지가 오구나. 다시 하자. 오래, 오, 오, 오. 네 번째 시행까지가 오. 사, 시, 삼 됐지? 왜냐면 일이 세 개, 이가 하나 들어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 세제곱, 삼분의 이가 일 제곱. 요거, 요거지. 요 계산하면 얘. 다. 됐지?
네.
예, 끝.
이건 뭐예요?
어떤 거? 이거?
이거?
이건 요거, 요거, 요거만 한 거. 이거 한 거. 그러니까 이게 앞뒤야, 전부 다. 내가 아까 요거만 보고 요거 계산했잖아. 밑에 하나 더 있거든? 이거 계산하면 요거고.
음.
이해됐어? 얘도 이거야. 이거 계산한 게 앞에 있고, 요거 계산한 게 뒤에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다만 넣어야 되니까 요 뒤에 계산한 것만 본 거야.
네.
됐지?
네.
얘도 뭐 보는 대로 보는 건데, 이게 이 이상의 자연수 n, 그 뭐 이렇게 돼 있대. A, B, C, D 이렇게 두 개 잡으라 그랬고, 이걸 만족하고 좌표 평면에 직선이 네 개가 있어. 근데 x는 A, x는 b니까 x는 A, x는 B 이렇게 있는 거고, 그 y는 A, y, y는 C, y는 d니까 이렇게 C, D 이렇게 있는 거야. C, D 이렇게 있는 건데, 이걸로 둘러싸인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 직사각형이니까 얘 말하는 거고, 요거 둘레의 길이가 이엔이 되라 그랬어. 둘레의 길이가 이엔이니까 가로 세로의 길이 합은 n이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얘기야 지금. 그래서 다, 자연수를 잡을 건데, 여기서 b-a의 값을 x라고 잡으래. 그럴 때 x의 평균이 이분의 n을 보여주겠대. 그러면 b-a의 값이 x니까 여기서 보면 b-a라고 하는 거는 얘가 제일 작으면 일이고 얘가 제일 크면 n이거든. 그러니까 제일 큰 수는 n 마이너스 일까지야. 됐어?
이게 A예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b-a의 값이 x라며.
네.
여기 봐봐. x가 가질 수 있는 값 중에 제일 작은 거 제일 큰 거 얘기하잖아. 제일 큰 거부터 찾으라고.
네.
그럼 a가 일이고 되지? b가 n이면 되잖아. 그럼 제일 큰 게 n 마이너스 일이잖아.
네.
n 이렇게 들어간 거야. 그치? 그래서 여기가 가가 n 일이고 x가 k가 됐대. x가 k가 됐으니까 b-a가 k란 뜻이야. 되지? x가 b-a였어. 이거 값이 x니까 이게 x였어. 이게 k래.
음, 네.
b-a가 k라고. 안 어렵지? 이렇게 잡은 거야. 그럼 b-a가 k니까 b 대신에는 a 플러스 k를 쓸 수 있을 거야. 이해돼? 그러면 어떻게 돼? a는 일보다 크거나 같지? 이쪽을 봐봐. 이쪽을 보니까 a는 n 마이너스 k보다 작거나 같지? 이거 쓴 거야.
네. 아, A 플러스 K부터 모르겠어요.
응?
아, 여기로 넘겨서 B를 여기다가 하고, 이게 K예요?
응. 응. 아니야, B였어, B.
B 대신에 A 플러스 K를 쓴 거잖아, 그냥.
네.
응. 여기가 A 플러스 K, A 플러스 K가 N보다 작거나 같다.
네.
K가 넘어가.
음, 음.
그래서 N 마이너스 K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쓴 거야.
음.
그러면 여기에서 근데 니들 둘이 더하면 니들 둘이 더하면 n이라 그랬잖아. 근데 이게 지금 k라 그랬으니까 여긴 n 마이너스 k야.
네.
맞지?
네.
그러면 C랑 D는 n 마이너스 k야. 그러면 이제 C의 범위를 찾으래. 그지? 그럼 D를 바꿔. D를 얘가 일로 넘어가면 되지. C 플러스 n 마이너스 k 됐지? 그럼 여기가 C 플러스 n 마이너스 k 작거나 같다 n 됐어?
네.
그 양변에 n 제끼고 k 넘어가면 되지.
네.
K
네.
간단하지? 그 얘가 k가 된 거야. 가는 n 마이너스 일이 된 거고. 이 다음이 좀 짜증나는데 피케이가 여기 나와가지고 이거 시그마 다 때릴 줄 알아야 돼. 시그마 때리면 얘가 시그마에 i가 일부터 n 일까지 그러면 ni i제곱 이렇게 돼. ni 마이너스 i제곱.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 그 밑에 걸 정리를 해보면 요쪽 시그마 k 쓸 줄 알지? 이분의 n 일 n 앞에 n 곱해져 있어. n n 제곱 마이너스 이거 시그마도 외웠어야 돼.
어, 이거 모르겠어요. 시그마.
이거 시그마 k 이분의 nn 플러스 일 이거 기억나? 수원에서 했던 k제곱 육분의 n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거 외워야 되는 거야. 알지?
네.
오케이?
네.
이거 공식 외웠다는 가정하에 풀고 있어.
N이 뭐예요?
응?
N, N이 이 위에 있는 거예요?
어, 요 위에 있는 거.
네.
위에 있는 거 대입하면 돼. 그래서 요 부분이 이렇게 돼. 요 부분은 육분의 n 일 n 이엔 일 이렇게 돼.
네.
그러면은 이거를 연산을 해야 되는데 위쪽엔 n k 곱하기 k가 있고 아래쪽에는 요 연산이 있단 말이야. 이건 줄여 놓을게. n 앞으로 빼고. 예, 만들 거라서 얘가 지금 육이 돼야 되니까 여기도 육 되고 여기 앞에 삼 곱하면 돼. 그럼 n은 두 개 있다고 치고 그냥. 여기서 육분의 n이 빠지는 거야. 육분의 n이 앞으로 빠지면 얘 빠졌으니까 삼 엔제곱 마이너스 삼 엔 나오고 육분의 n 빠졌으니까 요거들이 곱해서 이엔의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일.
여기 빠진 거야. 그러면 요거 요거 날라가고 n제곱, 이건 날라가고 마이너스 일, n제곱 마이너스 일, 육분의 n, n 플러스 일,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야. 요게 이 분모 정리한 거야.
네.
그러면 걔가 px 자리 여기를 채운단 말이야. 여기를 채우면, 그렇지 그렇지.
이 정리한 게 여기로 들어간 거예요?
요거 요거 그러니까 요거 그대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요거 역수니까 밑에는 n, 그러니까 n 일, n, n 플 일, <clears throat> 육은 분자로 올라가고 n k, k 이렇게 된 거야 지금. 그 이게 지금 피케이거든.
음.
피엑스는 k여서 요게 여기 들어온 거야. 그 여기 여기 들어오면은 지금 안에 요것만 남겨놨잖아.
네.
요것만 남겨놓고 k 곱하기 n, 그러니까 여기다 k가 더 있고, 그지?
아니, 남겨놓은 게 어딘 거예요? 뭐예요? 이게, 이,
요거 요게 얘지?
네. 네.
여기다 앞에 k 곱해져 있지?
네.
근데 k 하나 더 곱하라고. 됐어?
이게 이거예요?
응.
네.
그러니까 나가 원래 k였으니까 여긴 k고, 그지?
네.
그러면은 요거가 정리, 요거, 요걸 남겨놨잖아. 여기 안에 남겨놓고 얘네들이 앞으로 나온 거잖아.
음,
얘네들이 앞으로 나온 거니까 이 다 자리가 요거야.
네.
n 일, n, n 플 일. 요거 계산하면 다.
음, 음, 네.
됐지?
네.
임의의 네 자리 자연수가 있대. 천의 자리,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 수를 각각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라고 얘기를 했고, 자연수 일, 이, 삼, 사를 각각 한 번씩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모든 네 자리 자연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의 자연수를 택하겠다. 택해진 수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시키는 녀석의 개수를 x라고 하자. 예를 들어서 택해진 수가 이, 삼, 일, 사이면 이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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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으니까 앞쪽이 더 큰 거, 요게 개수가 한 개네, 그치?
그래서 x가 일인 거야. 이해돼?
네.
음. 삼, 이, 사, 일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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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니까 요게 두 개 있지. X가 이인 거야. 됐지?
네.
네. 그래서 variance x를 구하라 그랬고, 제일 작으면 영부터 제일 크면 사까지겠지. X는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고, 그때마다 확률 구하면 되겠네. 그럼 일단 다 놓을 거는 사 팩이잖아, 그지? 스물네 가지 나오겠지. 이십사 분의. 그리고 영은 없다 하니까 이렇게 나오란 뜻이야.
음.
그지? 이렇게 나오려면 일, 이, 삼, 사밖에 없어. 그지?
네.
그러니까 이건 한 가지. 사는, 사는 없구나. 삼까지밖에 없구나. 그지? 사는 없지? 이게, 이게 세 개밖에 없는데 뭔 네 개야?
음, 음.
그지? 여기도 세 개밖에 없잖아. 그지? 아, 이게 문제가 아니지. 아무튼. 됐지? 그래서 세 개면은 이렇게 되란 뜻이니까 사, 삼, 일밖에 없지.
네.
한 가지. 됐지?
네.
이해돼? 네. 요거만 잘 구해보자. 일이랑 이만 잘 구하면 되기 때문에 약간 노가다. 자, 일인 거 이게 하나 이래도 돼, 그지? 아니면 이래도 되고, 아니면 이래도 돼. 됐지?
네.
숫자 넣어볼 거야. 이렇게 숫자 넣어볼 거야. 제일 큰 게 일이랑 사만 어디 있을지 생각해보자. 제일 작은 게 여기 들어가야 되겠네, 그지? 무조건 일이지, 여기. 그지? 얘보다도 작고 니들들보다도 작잖아. 그러니까 일은 무조건 여기지.
음.
이해돼?
네.
네. 자리 네 개 비워놓은 거야, 이렇게. 자리를 지금 이렇게 네 개 비워놓고 여기가 일이구나 이렇게 한 거야. 사는 여기 가도 되고 여기 가도 되지.
네.
그지? 사는 여기 가도 되고 여기 가도 되잖아. 맞죠? 그래서 사가 갈 수 있는 곳이 두 가지. 여기 갔다고 치면 이, 삼 결정, 사가 여기 갔다고 치면 이, 삼도 바꿀 수 있지.
그지?
네.
사가 여기 갔다고 치면 이, 삼은 결정. 그래서 일은 여기고 사가 여기 있으면 한 가지 나오고, 일이 여기고 사가 여기 있으면 이, 삼, 삼, 이. 그래서 두 가지가 나와. 세 가지 있을 거야. 그지? 요거 세 개. 됐지? 다음 여기 가보자.
그럼 일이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있어도 돼요.
음,
요건 케이스가 좀 있네요. 얘는 얘는 좀 쉽거든. 얘는 좀 쉬운 게 방금 거의 대칭성이란 말이야. 제일 큰 사가 여기 있겠고요. 제일 작은 일이 여기 아니면 여기 있겠고요. 이렇게 해서 풀 수 있거든. 요거 세 가지 나올 거야 그냥. 그래서 맞지? 요게 요게 좀 짜증나네. 얘는 일의 위치랑 사의 위치만 고민하면 돼. 세 가지 세 가지 나왔으니까 얘는 지워버릴게. 제일 작은 곳에 일이 있어야 되는데 일이 여기 있어도 되고요. 됐지? 아니, 일이 여기 있어도 돼. 됐지?
네.
그러면 사의 위치는 어디겠느냐? 사도 마찬가지야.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지. 사가 여기 있는 걸로 한번 해보고, 사가 여기 있는 걸로 한번 해보고, 여기서도 한번 해보자.
음,
여기서도 사가 여기 있는 걸 한번 해보고, 여기 있는 걸 한번 해보자. 됐지? 그럼 생각해보자. 사가 여기 있어.
이거는 이렇게 또 두 개예요?
응.
이, 삼?
이, 삼이랑 삼이 둘 다 되지. 여기 두 가지. 되지?
이거는 자동 하나?
여기는 이, 삼이니까 한 가지. 되지? 얘는 이, 삼이니까 한 가지.
또 자동? 음,
얘는 삼이니까 한 가지 나오네. 그지? 이거 몇 가지 나오는 거야? 다섯 가지 나오나? 열한 가지? 그러면 얘가 나머지니까 다 더해서 일이다로 처리하면 되겠네. 그지? 요거, 야, 정확한 게, 다시 한번 세봐.
네.
나중에. 알았지? 다시 한번 세봐.
네.
이거 패턴은 알겠지? 제일 작은 수, 제일 큰 수 미리 집어넣고 문제 풀자.
네.
됐지?
좀 더 하면 안 돼요?
응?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더 하자. 아, 진짜 개피곤. 야, 한 시간 넘었어, 이 집에. 아이씨, 누구를 부려먹으려고 해도, 어?
아, 시간 없을 것 같단 말이에요.
뭐 시간 없어. 내일, 내일도 있고, 내일 뭐, 금요일도 있는데 왜?
저 수학만 안 한 게 아니에요.
야, 왜 네가 안 한 거에 내가 고통받아, 어? 연속 확률 변수 엑스와이 갖는 값의 범위는 다음과 같다. 영부터 육까지, 영부터 육까지 확률 밀도 함수는 다음과 같다. 확률 밀도 함수가 그래프와 같다.
어, 이게 지금 K에서 얘를 빼라 그랬거든. 근데 K가 일단 뭔지는 보이지? K는 이지.
엥?
아니, K는 이가 아니겠구나. 그냥 하자. 몰라 몰라 몰라. 그런 거 몰라. 상수 만족시켰다. 이분의 일 아닐까? 음, K는 이분의 일일 거야. 자, 이렇게 할게. 에프엑스, 그러니까 지엑스를 보려면은 지엑스가 얘가 일로 넘어가야 되거든. 오케이. 음, 그래서 아니지.
네.
K 삼분의 일이네? K가 삼분의 일이 나와야 되거든. 근데 이게, 이게 좀, 이게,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여기 넓이 구하면 일 돼야 되잖아.
음.
근데 G도 넓이 구하면 일 나와야 되지.
G가 안 나와 있는데.
G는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는데 넓이 구하면 일 나와야 돼. 왜냐면 확률 밀도 함수거든.
네.
확률 밀도 함수 확률 총합이 무조건 일이잖아. 그거 이용할 거야. 그러면은 넓이 구하는 계산이 적분이랑 똑같지.
네.
적분 영부터 육까지, 적분 영부터 육까지 하면 네가 일 나오고 네가 일 나왔지. 그럼 너도 적분 영부터 육까지 하면 이 나왔어야 되겠네. 그지? 일 나온 거 두 개 합쳤으니까.
음,
그래서 integral 영부터 육까지의 k dx가 이다. 요거 이용할 거야. 적분하면 케이엑스고 육, 영 적분하면 육 케이가 나오니까 이게 이라서 k는 삼분의 일이 나와. 오케이?
음, 음. 이거 넓이 계산 일, 일 해서 얘도 적분하면은 이다.
그렇지. 그럼 쟤도 넓이 내 이가 나와야 돼. 얘는 일, 일 더했으니까 이가 나왔어야지.
음, 근데 G도 영부터 육까지.
여기 나와 있어.
K도 똑같아요?
응?
K도 영부터 육까지예요?
아니, 그런 말은 없죠. 근데 없는데 영부터 육까지 해야죠.
음, 그리고 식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응?
식, K, 식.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이게 이가 나오지?
네.
그래서 네가 이라고.
네.
됐지? 됐어? 동일한 함수면 동일한 구간에 대해서 동일하게 적분해도 동일한 값이 나오겠지?
네.
그래서 이렇게 잡은 거야. 그래서 k는 삼분의 일 나왔고 끝났지?
네.
k가 삼분의 일 나오면 졸라 쉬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은 얘는 이부터 오까지의 확률이거든? 이해돼?
네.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면 될 거야. 어차피 요게 그 이부터 오까지 적분하라는 뜻이잖아 또, 그지?
네.
응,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게 뭐야? 삼분의 일이라 그랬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지엑스 이렇게 잡고 됐어? 너는 y를 이부터 오까지 할 거니까 이걸 이부터 오까지 적분한 걸 원하거든?
네.
적분하는 거지, 약간에 이부터 오까지 이런 식으로. 됐어? 그럼 봐봐.
음.
네가 원하는 건 이거는 뭐야? x가 이부터 오까지 확률이 나오겠지?
네.
이건 삼분의 일을 적분하면 삼분의 일엑스인데 여기다 오 넣고 이 넣고 했으니까 됐지? 일이 되지 그냥. 응. gx, g의 이부터 오까지 확률이니까 y가 이부터 오까지 확률이 나올 거야. 이해돼?
네.
그럼 생각해봐. x의 이부터 오까지 확률 네가 구할 수 있지? 그지?
네.
자, 계산해볼게. 여기가 이고 사분의 일이니까 여기 이분의 일 하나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좀 귀찮지? 삼각형 닮음 이용할 거야. 자, 이거 전체 넓이가 삼 곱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삼이었지, 그치? 전체 넓이가 팔분의 삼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이를 끊을 거잖니, 그지? 이를 끊으면 이 대 삼 닮은 비인 거 보이지? 그러면 사 대 구 닮은 비였겠지. 구 등분한 중에 사 대 구니까 이건 사 대 오구만, 그치? 구 등분한 것 중 다섯 번째 녀석, 그치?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되니까 이십사분의 오지. 이십사분의 오 플러스 이분의 일이 있네, 그치? 그러니까 이십사분의 십칠인 거야, 맞지? 그러니까 이십사분의 십칠이 일 마이너스 무엇이냐? 이십사분의 얼마가 돼야 되냐? 얼마냐? 팔이냐? 팔, 아니, 삼, 칠, 칠, 이십사분의 칠. 이게 이십사분의 칠이네. 답 맞지? 이십사분의 칠.
네.
응. 됐지?
네.
응. 가자, 가자, 가자. 아씨, 개피곤하다, 진짜.